개장 전 성공 전략입니다. 오늘 IM증권 서울금융센터 이창환 영업부장 모시고 전략 챙겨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정말 시장에 발목 잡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았던 지난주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픈된 어제장은 그래도 어, 전약 후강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코스닥은 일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 몇 가지 어, 엔화라던가 금투세에 대한 분위기의 살짝 변화라던가 기대 요소는 생긴 것 같은데 그래도 강한 베팅하기는 어려운 장이에요.
네, 우리가 이제 그 어, 장이 이제 상승하기 위해서 두 가지 그 걸림돌을 넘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엔캐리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우려와 그리고 이제 금투세 이슈, 특히 이제 우리 시장만의 이제 이슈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음. 네.
그러니까 지난 주말에는 그 미, 그 연준의 그 월러 연은 이사가 그 빅 컷 시사하는 바람에 아, 그럴 거면은 칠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하지 그랬냐 이런 이제 어, 얘기가 나오면서 그 연준 판단이 좀 늦은 거 아닌가, 잘못된 거 아닌가라는 그 의구심 나왔고요.
음.
그리고 시장에서 그래서 금리가 그 금리와 달러가 하락을 하면서 엔화 강세가 일어났고, 그리고 이제 엔캐리트레이드 청산의 우려가 다시 한번 불거지면서 반도체 업종에서의 그, 어, 위주로의 어, 차익 매물이 대거 출현을 했고, 그게 우리 시장에 그대로 반영이 됐는데, 보통 이렇게 될 경우에는 반도체 쪽에서 매도가 나오면은 그 특히 뭐야 배터리라든가 이차전지 쪽으로 자금이 흘러 들어가거나 바이오 쪽으로 가는데, 시장 전체가 같이 빠질 때는 항상 엔캐리트레이드 청산의 우려가 같이 불거질 때, 그거 그리고 그리고 여기 금투세 강행 우려가 두 가지가 맞물릴 때 꼭 그 시장이 전체적으로 급락하는 경우가 있었고요.
네. 음. 네. 음.
어제 같은 경우에는 그 오전에 일본 일본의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면 하고 어, 이전치도 하향 조정을 하면서 엔화 약세 요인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러면서 이제 엔캐리트레이드 청산 우려가 완화되는 어, 순간부터 이제 어, 분봉이 올라갔었고, 그리고 이제 엔화가 약해지는 거는 시장에는 어떤 좋은 시그널을 받아들여집니다.
네.
그래야지 연준이 금리 인하를 이제 좀 맘 놓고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타이밍에 국내 증시에서 가장 좀 어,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는 이제 금투세 관련돼서 그 민주당 의원들의 그 금세 어, 도입 유예를 주장하는 의견들이 쭉 나왔었어요. 그, 그러니까 그, 그, 그러니까 금투세 유예 이슈 때문에 시장이 올라 반등한 것인지 아니면은 일본 엔화 약세 때문에 한 것인지 그게 애매한데, 공교롭게도 그 시간 타임이 맞았, 같이 맞아 들어갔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코스닥이 더 반등이 강했던 것이고, 지난 금요일 날 이제 그 미증시가 너무 좀 낙폭이 과했다는 그런 평가가 나와서 어, 나스닥 선물 중심으로 낙폭 만회, 그 만회 시도도 있었고, 국내 증시도 그러면서 하락분을 좀 장초반 하락분을 좀 만회하는 모습들이 나타났고요.
네.
최근에 많이 유행하는 얘기가 지금 금투세 fait accompli라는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 앙드레 코스탈리니카의 그 뭐 그 이게 이제 선반영, 뭐 기정사실화 이런 것들인데, 결국에는 이제 금투세가 강행될 것이라는 것들이 국내 증시에 선반영이 되면서 이게 상당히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유예라든가 폐지 쪽으로 가닥을 잡는다고 하면은 반대 현상이 일어나겠죠.
음.
예, 그 이제 대기했던 매수 자금들이 들어올 것이고, 다만 아쉬운 거는 어제 코스피 거래대금이 칠조 삼천억 그리고 코스닥이 오조 이천억 정도 있거든요.
음. 오조 원대였죠. 네.
그러니까 이제 반등은 나왔는데 이거를 진바닥으로 보기에는 너무 거래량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진바닥을 논하기는 좀 어렵지만은 그래도 어쨌든 어, 반등 시도를 했다는 거에 의의를 좀 두를 수 있겠고요.
음.
어, 지난 금요일에 급락을 하고 나스닥 주말에 또 미증시가 급락을 하면서 월요일 날 우려가 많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고객분들한테는 이제 어떤 그 이제 선반영 상당히 됐다. 그리고 이제 금세 이슈는 이제는 어 상황 지금 현실적으로는 좀 도입되기 어려울 것 같으니까 그거 이슈보다도 어, 매크로 이슈 좀 집중을 하시고, 그리고 판도라의 상자 얘기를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판도라의 상자라는 게 어쨌든 그 안에 그 증오, 질투, 잔인성, 뭐 인간들이 겪을 온갖 재앙들이 다 쏟아 나오는데 마지막에 남아있던 게 이제 희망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제, 제 아들이 요즘 그 그리스 로마 신화를 많이 봐요. 거기에 <laughs> 내용을 보면은 마지막에 남았던 희망이라서 그래서 어, 인간들이 갖가지 불행을 시달리면서도 희망만은 고이고이 간직하게 되었다고 하죠. 그래서 어, 절대 희망 놓지 마셔라라고 좀 말씀드렸는데 어, 시청, 시청자분들에게도 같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아, 희망의 기운을 받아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아이가 어린 나이인 걸로 아는데 벌써 그리스 로마 신화를 부장님 닮아서 똑똑한가 봅니다. <laughs> 어, 반도체 쪽으로 가볼게요. 어, 계속되는 외국인의 반도체 매도, 특히 삼성전자를 주축으로 이뤄지고 있죠. 뭐 유비에스, 제이피모건, 케이비, 현대차증권 등에서 삼성전자의 목표가를 낮춰 잡으니 아무래도 좀 영향권에 계속 들어갑니다. 어, 많이 떨어졌어요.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 어떻게 보십니까?
그 삼성전자는 지금 과매도권에 들어갔고요. 하이닉스는 조금 과매도권 아직은 아닙니다.
음.
그, 그 주가 위치는 그렇고 최근에 그 메모리 가격이 좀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일회성 비용 얘기가 나오면서 삼 분기 실적이 쇼크 나올 수 있다는 얘기가 좀 돌았었는데 최근에 이제 그러면서 반도체 업체들이 전반적인 약세를 보고 있고 그 이제 그 에이아이 관련 뭐 엔비디아라든가 브로드컴이 실적 발표하면서 주가가 전체적으로 낮췄던 게 안 좋았던 게 눈높이 자체가 높아서 그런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실적 가이던스랑 매출 가이던스 부합을 해도 워낙 지금 눈높이가 높다 보니까 거기에 미치지 못하면서 이제 하락이 나오는 것 같고요.
음.
지금 그 유비에스도 그렇고 케이비증권이 지금 삼성전자 목표가 하향을 했는데 그 유비에스가 십일만 육천 원에서 십일만, 십만 사천 원으로 하향했는데 삼 분기 영업이익 추정치를 그 십삼조 이천억에서 십이조로 하향, 하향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십오만 이천 원에서 이십사만 오천 원으로 하향 조정했는데 삼 분기 영업이익 추정치를 칠조 사천억에서 육조 구천억으로 이제 다 약간씩 약간씩 지금 하, 추정치를 하향 조정을 했고요. 케이비에서 목표가를 좀 많이 컷을 했습니다. 십삼만 원에서 구만 오천 원으로 하향했는데 어, 영업이익을 그 구조 칠천억까지 낮춰 잡았어요. 그러니까 기존 추정치, 그러니까 시장 컨센서스가 십삼조 칠천억인데 구조 칠천억을 잡아서 이게 이제 제가 이 주 전부터 삼성전자 어, 삼 분기 어닝쇼크설을 좀 들었었는데 그게 이제 증권사 리포트로 최근에 그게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현대차증권에서도 십일만 원에서 십만 사천 원으로, 그리고 디비금융투자에서도 십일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삼성전자 목표 주가를 하향하는 게 대체로 이유가 삼 분기 실적 추정치를 하향 조정하면서 거기에 따라서 막 그, 어, 조정을 한 것이고요.
음. 네.
반도체 섹터에서 중요한 게 그 OECD 경기 선행 지수 이런 그 valuation 지표가 중요한데 팔월 달 OECD 경기 선행 지수가 백 점 삼 이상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전월이 백 점 이팔 정도였으니까 어떤 상승세를 유지를 했는데, 다만 이제 이게 그 OECD 경기 선행 지수를 한국은행 사이트에서 보시면 지이십, 한국, 미국, 중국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미국이 최근에 백 밑으로 떨어졌어요. 지금 칠월부터 칠월 달에 구십구 점 구구에서 팔월에 구십구 점 구육으로 첫 하향세가 나타났다는 것들이 요거 좀 반도체 쪽에서는 좀 부담이 될 수 있고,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지이십 지수도 향후에 하향 조정 그 떨어지 그 하락 전환될 수 있기 때문에 어, OECD 경기 선행 지수가 조만간 꺾일 수 있다는 거는 많이 꺾이면은 육 개월 후에는 그 경기 침체가 온다는 얘기가 되니까 이거를 계속 유심히 추적해야 되는데 아직은 OECD 경기 선행 지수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오늘 그 삼성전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과매도권이니까 매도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네. 네. 음.
하이닉스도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저희 그 IM증권 리서치센터의 사-, 그 포지션은 그 view는 이제 삼성전자는 뭐 buy면서 뭐 지켜보자는 입장이고 하이닉스는 홀드거든요. 다만 이제 그 목표가 제시했던 것보다 좀 더 많이, 많이 떨어졌어요.
음.
그래서 저 둘 종목 다 일단 좀 지금 현재에서는 좀 보유 관점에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외국인들은 최근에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집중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차익을 하고 있고 바이오 대표주들한가 셀 쪽, 그 특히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이런 쪽으로 매수를 하고 있으니까 어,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이제 고점 대비 낙폭이 좀 과도한 그 배터리 셀 쪽으로 어, 매수 전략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지금 LG에너지솔루션, 어, 삼성 SDI 이런 종목들 어, 어, 매수하시면 좀 괜-, 좀 괜찮아 보입니다.
음흠. 네. 아, 주요 섹터 대형주에 대한 시각 정리를 해주신 거고요. 좀 더 속도를 내서 오늘 아이폰 화웨이 쪽 이, 어, 새로운 이제 신제품 공개 일정이 이제 겹쳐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화웨이 쪽 하면 동운아나텍 봐야 된다 이런 얘기 있고 아이폰 쪽은 우리가 다 아는 그 아이폰 value chain들 봐야 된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평가들이 어떻게 시장이 해줄지 그게 중요할 것 같은데 관전 어떻게 잡으십니까?
새벽에 일어나서 그 나온 걸 봤는데요. 그 아이폰 프로랑 프로 맥스 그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올라갔고 다른 스펙들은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네. 네네.
그, 그 애플 인텔리전스가 중국이라든가 유럽 쪽에서는 사용이 좀 어렵다는 얘기가 좀 들리긴 한데 전체적으로 에이아이 쪽 기능이 생각보다 좀 약하다는 얘기는 있지만은 저는 잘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어 이게 그 제가 그 제 아내가 아이폰을 쓰는데 지금 이걸 살 거거든요. 아이폰 십육 나오면 살 거라서 대체로 교체 주기가 온 것 같아요.
네.
아이폰 사용자들이.
음.
그래서 그 수요가 꽤 일 것 같고, 그 아이폰 십육 관련해서 거밍치 코멘트가 그 아이폰 십육 시리즈가 올해 그 출하할 전망치가 그 팔천칠백만에서 팔천팔백만에서 한 조금 올라가지고 한 팔천팔백에서 팔천구백만 대대로 소폭 증가로 예상을 한 상태고, 어, 그 전에 이제 출하량이 증가하는 게 이제 그 아이폰 십오 대비해서는 십 퍼센트 증가하는데 이게 이제 수요가 늘어나기보다도 그 아이폰 프로 맥스가 초반에 수율 저하 때문에 카메라 수율 저하 때문에 좀 출하량이 좀 떨어졌기 때문에 그 수요가 옮겨, 그 정도 옮겨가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음. 네.
어, 발열 관리 소재라든가 그 전력 효율성 제고 관련해서 그 오엘이디 탑재가 확대되기 때문에 여기 관련돼서는 뭐, 뭐 비에이치라든가 그런 디스플레이 관련 종목도 괜찮을 것 같고, 저는 이제 에이아이 기능이 약하더라도 교체 수요가 상당할 거로 봐서 그래서 뭐 엘지이노텍 이런 것들도 괜찮다고 보고요. 화웨이 관련돼서도 같은 날 이제 오늘 그, 그 두 번째 없는 폴더블폰 요 그 메이트 엑스티를 이제 발표를 할 건데요. 이게 구일까지 새벽까지 사전 예약자 이백사십만 돌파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부적으로 잘 팔린다 그러면은 봐야 되겠지만은, 근데 그 동원하이텍 아까 말씀하셨는데 제가 동원하이텍을 탐방을 갔었었거든요.
네.
갔었는데 이쪽은 괜찮아, 괜찮을 것 같아요. 앞으로 내, 앞, 내년까지는 그 스마트폰 관련돼서는 실적이 좀 좋겠지만은 원래 기대하는 게 그 다른 그 바이오 쪽 사업이 그 부분이 조금 아직은 좀 어, 가시적인 성과 내기는 아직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투자 관점에서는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음. 네. 어. 네.
그 동원하이텍은 아마 그 유진 쪽에서 리포트 나온 거 있으니까 그쪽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화웨이 같은 경우에는 그 플래그십 그 메이트 칠십이 지금 칩 생산이 어려움이 있어서 지금 그 출시가 지금 지연되고 있어서 사실 여기 관련된 수혜가 뭐 제이엔티씨라든가 관련 수혜주들이 있는데 어 이게 그 폴더블폰 보다, 보다는 이건 약간 이벤트성이고 그 메이트 칠십이 칠십이 나와야지 아마 관련주들의 수혜가 될 거기 때문에 화웨이 관련 부품주들은 지금은 좀 투자는 아직 좀 보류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참고하겠습니다. 이차전지 쪽에 대한 얘기 풀어봐야 될 텐데 시간이 조금 부족한 관계로 좀 압축된 전략과 오늘 좀 유망하게 보시는 종목까지 같이 이어주시죠.
예, 그 외국인들의 수급이 지금 제일 빠르게 들어오는 게 셀입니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그 삼성 에스디아이가 그래서 괜찮을 것 같고요.
네.
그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좋다 그러면은 뭐 지주사인 엘지화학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어, 싼 흐름이니까 그래서 어, 셀과 엘지화학 정도 어, 움직임이 괜찮을 것 같고, 뭐 엘지화학도 좀 역사적 valuation 하단에 있고요. 그리고 빠른 증설 사이클에 있는 전해액과 리튬이온 계속 최선호조라고 말씀을 드려왔고, 거기는 전해액 좀 관련 종목 딱 네 개밖에 없으니까 그, 그 안에서는 뭐 개인적으로 덕산테코피아를 탑픽으로 보는데 잘 선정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뭐 덕산 같은 경우는 그 전 사업이 다 업사이클에 들어갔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 삼 분기까지 양극재가 수출 자체가 안 좋아서 삼 분기까지 일단 실적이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 실적 데이터를 발, 실적을 발표하는 시점이 십일월 중순 정도 되니까 그 전까지는 그 양극재 쪽에서는 아주 강한 반등은 좀 당분간 좀 쉽지는 않을 것 같다. 그러니까 시, 연말까지 좀 지, 지켜보자는 입장이고, 그리고 금투세가 유예하게 되면은 어, 많이 빠졌던 종목들 위주로 저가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거기에 이차전지 종목 해당이 되니까 금투세 이슈는 뭐 이차전지 투자하신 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이고, 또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 들어간다면은 둘 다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음. 음.
그래서 어, 관련 관심주로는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 말씀드리는데 증권사에서 리포트 공통적인 게 역사적 valuation 하단에 있다 그래요.
네.
이제 LG에너지솔루션, 솔루션과 비교를 하게 되면은 지금 시가총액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엔솔 대비해서 그 삼성 에스디아이가 한창 주가 좋을 때는 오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에 대비해서 상당히 지금 하, 어, 싼 위치에 있고, 그리고 어, 내년부터는 그 스텔란티스 그 조인트 벤처 쪽에서의 ramp-up이 시작이 되고 이에스에스 쪽도 지금 납-, 수주를 받으면서 성장이 나오니까 싼데 성장이 나온다는 관점이고요.
음. 네.
최근에 지엠과의 합작 공장 설립건도 요게 좀 늦-, 좀 늦어지긴 했지만은 이게 진행이 됐고 기존에 예정했던 것보다 더 많은 capa를 좀 구축을 할 거니까 어, 요게 최근에 그래서 각형에 대한 배터리가 선호가 되면서 수주 좀 늘어난다는 점들 참고해 보시고, 뭐 전고체 관련해서도 전고체 배터리 관련돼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제일 빠르기 때문에 이게, 이게 테마가 붙으면 또 시세가 강하니까 여기서도 어, 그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최근에 나온 리포트를 찾아보니까 현대차증권에서 이제 오십사만 원짜리 리포트 나와서 현대차증권 게 최신 거니까 그걸 참고해 보시고 투자해 보시면은 어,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도 어, 투자할 만큼 굉장히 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 네. value 매력을 언급해 주셨네요. 삼성 에스디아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전반과 주요 섹터에 대한 방향 같이 고민해 주셨네요. 이창환 영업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